하나밖에 던지질 못하고 있고요. 자, 이광채 개그맨 출신이고 개미핥기로 워낙 유명했던 네, 개그맨입니다.
그렇죠. 저에게도 경기 전에 이제 편파 중계를 부탁한다고 했는데
네. 절대 그럴 수 없고요.
불가능, 예, 불가능하죠.
네, 불가능합니다.
예.
어, 천하무적이면은 <laughs> 글쎄요, 모르겠지만.
아, 천하무적도 저는 안 합니다, 이제. 예.
네, 아, 그렇다고요.
예. 어, 지금, 예.
한번 나중에 두고 보겠습니다.
<laughs> 어, 지금 박정태 선수의 지금 폼을 흉내를 내는 것 같은데요.
<laughs> 네. 자, 삼 루 도루 시도하는데요. 들어왔습니다. 세이프. 도루 두 개를 바로 성공시키는 엄친아 조성환.
자, <laughs> 엄친아.
네. 아, 글쎄요, 얼마나 엄친아인지는 저희가 아직 확인이 되질 않고 있고, 도루는 일단 잘하네요.
그렇죠.
이광채 선수 투볼 원 스트라이크. 쓰리 앤 원. 지금은 이광채 선수가 조금 노렸던 것 같은데요. 자, 타격 폼을 보시면,
예. 예전에 이제 박정태, 롯데의 박정태, 어, 현재 코치죠.
네.
폼을 따라한 것 같은데, 어, 싱크로율이 한 오십 퍼센트도 안 나오네요.
음. <laughs> 자, 때렸습니다. 삼 루 쪽 땅볼이라 주자 들어오지 못.